이 코로나와 같은 대위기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분열하여 싸우면 망하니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 어떻게 하면 분열하지 않고 협력하여서 최후의 승리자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까요? 첫째는 농공행상을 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려면 선포부터 시작해야 돼. 선포부터. 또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려면 내 입장에서 작은 욕심에 붙잡히지 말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바라봐야 돼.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신앙인의 겸손이에요. 겸손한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약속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합력하고 협력하는 길은 뭐냐? 깎아내리지 말고 축하해 주라는 거예요. 남 축하해 주는 거 제가 두 가지 얘기하려는데, 하나는 하나님 쳐다보고 내 이웃을 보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칭찬과 축하하는 것이 내 몸에 배일 정도로 훈련해야 돼요. 우리 분열하지 않고 협력하고 합력하기 원하거든 분을 내지 말고 기도합시다. 분이 날 때 기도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돼요. 하나님 마음이 내 안에 들어오고 하나님이 내 마음을, 내 감정을 진정시키지요. 그때 이성이 작동되기 시작해서 그 이성으로 나를 바라보니 나의 약점도 나의 부족함도 보게 되는 거고요. 또 양심이 살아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되는 거고, 하나님 마음으로 상대를 대하게 되다 보니 서로 화합하고 한 마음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분열하면 망하고 협력하면 승리합니다. 여러분, 지금은 분명 신앙을 지키기에 어려운 때이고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때입니다. 코로나가 몰고 온 이 광풍, 한국교회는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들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 분명합니다. 우리는 이럴 때 뭐 어떻게 해야 되냐고, 왜 저들이 저러냐고 이런 소리 하지 말고 나름대로 그들의 몸부림도 인정해주고 우리가 협력하고 합력하는 마음을 가지고 꿋꿋이 자기 자리에서 믿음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우리 자기 자리에서 꿋꿋이 기도하며 믿음을 지킵시다.
아멘.
가정을 지켜냅시다.
아멘.
주의 교회 지켜내고 예배 지켜냅시다.
아멘. 아멘.
정말 우리가 하나 되는 일에 목숨 걸어야 돼요. 농공행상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가 하나가 됩시다. 깎아내리지 말고 칭찬하고 축하해주며 하나가 됩시다.
아멘.
분을 내지 말고 기도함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